안녕하세요. 힐링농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조금 특별한 작물을 소개하려고 해요. 지금 농장에서 까맣게 잘 익어가고 있는 까마중입니다. 까마중, 이름이 조금 특이하죠? 까마중은 열매가 까맣게 익는다는 뜻에서 까마가 붙었고 옛말에서 풀을 뜻하는 중이 합쳐져서 까마중이라 불리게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름부터 열매의 특징을 그대로 담고 있는 거죠. 까마중 이름은 낯설지만 시골에서 자란 분들은 아마 한 번쯤 보셨을 거예요. 작고 까만 열매가 포도송이처럼 맺히는 이 풀, 사실은 예로부터 약초로도 간식으로도 쓰여왔습니다. 까마중의 가장 큰 장점은 건강 효능이에요. 항염증 및 항산화 효과. 까마중에 풍부하게 함유된 안토시아닌과 알칼로이드 성분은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이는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암 효과. 까마중은 소화기암, 폐암 등 여러 종류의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효능이 연구를 통해 보고된 바 있습니다. 해열 및 해독 작용. 예로부터 까마중은 열을 내리고 독을 해독하는 약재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혈압 강하 및 혈액순환 개선. 까마중의 성분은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열매는 달콤 쌉싸름한 맛이 나서 어린 시절 뒷산에서 따먹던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덜 익은 열매와 잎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이 들어있기 때문에 반드시 잘 익은 까만 열매만 먹어야 합니다. 또 몸에 맞지 않는 분은 속이 불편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까마중을 드실 때는 적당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즐기셔야 합니다. 지금 저희 농장에서 심지도 않은 까마중이 햇볕을 듬뿍 받고 까맣게 익어가고 있어요. 잡초처럼 스스로 자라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참 고운 보석 같은 열매입니다. 이 까마중이 여러분께도 작은 추억과 건강을 전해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까마중 알고 보니 그냥 풀 한 포기가 아니라 참 소중한 작물이죠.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저희 농장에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까마중에 대한 여러분의 추억도 댓글로 남겨주세요.